훔쳐먹는 젤리가 젤리 맛있다.
아, 비켜. 내 박카스맛 젤리 네가 먹었지?
나 아니야.
냄새가 나네. 박카스 맛이구만.
나 아니라니까.
그만 먹어라. 죽는다. 또 너지? 먹지 말라고 했잖아. 내 박카스맛 젤리. 내 박카스맛 젤리, 박카스맛 젤리, 박카스맛 젤리, 박카스.
나 아니야.
내 박카스맛 젤리.
나 이번엔 진짜 아니라니까, 진짜.
성적을 그렇게 챙겨봐라.
누구나 나만의 필요가 있다.
아빠였어? 아, 뭐야? 언니는 진짜 성격이 왜 그래?
냅둬 그 집에 엄마들 가서.
쫀득하게 씹고 풀자. 박카스맛 젤리.